네, 김낙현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오늘 정말 그 사 쿼터에 훨훨 날았는데요. 네, 그 일 쿼터부터 삼 쿼터까지 경기력과 사 쿼터는 지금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떤 부분에 좀 차이가 있었다고 좀 보세요?
좀 더 사 쿼터에는 좀 마무리하고 공격적으로 좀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저 패스는 안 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laughs> 공격을 좀 했습니다.
음.
네.
정확하게 제가 맞췄네요.
그렇네요.
네.
예.
사실 사 쿼터 초반에 탑에서 삼 점 슛이 하나 들어가면서 그때 마음을 제대로 더 다잡아서 패스 절대 안 하고 공격만 하겠다고 그런 생각을 마음을 먹었죠.
네. 지, 네. 네, 지금 지금 성우 형도 그렇고 벨랑겔 선수도 그렇고 지금 잔부상이 좀 있는 편인데 좀 사 쿼터에 그나마 지금 공격적으로 해야 될 사람이 저인 것 같아서 제가
네. 음.
음.
좀 패스는 없다고 생각하고 <laughs> 마음 먹고 그냥 던지고 파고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그 슛이 삼 점 슛 성공이 되면서 뭐 다음 공격을 하나 실패하더라도 그런 안정감이 생겼기 때문에 예, 그 다음 공격도 다 연, 연속 성공시킨 것 같습니다.
음. 사실 그 문기원 해설위원도 경기 중에 그러니까 김낙현 선수가 저렇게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이제 좀 걷잡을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정말 엄청난 임팩트였어요.
음. 네.
사실 그 지난 경기 같은 경우는 또 피로 누적 때문에 한 경기를 좀 쉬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몸 상태가 좀 어떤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 프로 데뷔하고 나서 이렇게 그 좀 컨디션이 기복이 좀 심한 게 처음인 것 같아서 지금 적응도 잘 못하고 있고 뭐 프로 선수로서 관리를 좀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못한 거는 제 잘못이기 때문에 <laughs> 근데 그 와중에서도 감독님이 배려를 좀
<laughs> 아니, 네.
네.
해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다음 경기 오늘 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저는 그 상당히 궁금했어요. 피로 누적이 뭘까?
아, 그래요?
네, 네.
어, 현욱 씨는 그런 거 못 느껴보셨나요?
아니, 아니, 힘든 건 알았죠.
네.
근데 피로 누적으로 정규리그 한 경기를 아예 지금 감독님의 배려를 쉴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네네. 네.
뭐 어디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로 피로, 피로 누적입니까?
어, 그 외에 그 뭐 사정들도 있는데 그냥 그 표면적으로는 감독님이 그냥 피로 누적으로 쉬어줬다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래요.
그 외에 이유들은 뭐 몇 가지 더 있는데
아,
몇 가지가 더 있나요?
네, 네?
어, 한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한 가지 정도만 그러면은? 몇 가지 중에서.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완전히
<laughs> 아, 노코멘트 하는 걸로.
네, 네.
네. 아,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그건 또 지켜드려야죠, 저희가.
네, 개인적인 부분이라.
아니 뭐 야구 같은 경우는 뭐 김낙현 선수가 홈런 타자인데 전 경기에 십 타, 뭐 오 타수 무안타 뭐 이랬는데 그래서 아 이거 안 맞아서 하루 쉬어갈 수는 있지만 그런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음. 그럴 수 있죠. 네. 예.
네. 뭐 개인적인 사정이라 더 이상 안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실 그렇게 한 경기 쉬었는데 그리고 곧바로 다음 경기 나와서 그래도 좀 잘해야 되겠다는 뭐 일종의 좀 부담감도 있을 것이고 아까 이제 감독님의 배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배려에 좀 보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분명히 강하셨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 사 쿼터 시작할 때 낙현아 네가 좀 해줘야 돼 라고 하셔가지고 첫 슛 들어가고 좀 마음 먹고 공격을 좀 했는데 그게 좀 잘 돼서 잘 마무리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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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낙현아 고마워. 네.
아,
어, 이거 위에 뿌리는 거 아니에요? 정성호 선수 그냥? 아, 뿌리는 거 아니었습니까?
아, 네. 역시 가스공사는 다른 팀하고 좀 다르네요.
어. 그러게요.
어, 네.
예. 아, 물을 건네주고. 예.
네.
최재용 선수는 와서 문경은 해설위원한테도 물 뿌리고 막 이랬었거든요.
제 양복에 묻어가지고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음.
<laughs> 아니, 제가 또 궁금한 게 그 풀코트서부터 어, 디펜스를 하면서 어, 넘어가갖고 이십사 초 수비를 성공했어요.
네, 네,
다른 선수들은 기뻐서 공격하러 가려고 그러는데 김낙현 선수는 저쪽에서 무릎에 손을 짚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네.
네. 피로 누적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지, 지금 시합이 <laughs> 너무 일정이 타이트해가지고
네.
네.
조금 예, 좀 힘든 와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드들 중에서 좀 몸무게가 조금 나가는 편인데
네.
음.
그게 다 근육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그 피로도가 조금 빨리 오는 것일 뿐 뭐 안 좋은 점은 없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 문경은 해설위원께서 허벅지를 만지셨는데, 예.
네.
아, 지금 엄청나요.
아, 다른 가드.
지금 옆에서 봐도.
네, 지금 다리만 보면은 이거 가드 다리가 아니고 센터 다리입니다.
예.
이거 지금.
그러니까요.
네, 어.
어디 가서 허벅지 싸움 같은 거 하면 절대 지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제 가드들 얘기를 해주셨는데 정성호 선수가 왔으면 고맙다고도 이야기를 했고, 뭐 벨랑겔 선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체력적인 부분들을 분담하는 것도 이제 앞으로 일정에서는 좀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계속 이런 어떤 피로 누적이 지금 시즌 초반에 괜찮지만 언젠가는 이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다른 팀들은 한두 명씩 부상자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 저희 팀은 좀 큰 부상자는 없거든요. 자자, 자잘한 부상은 있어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감독님이 출전 시간이나 훈련에서 좀 배려를 해주시고 또 선수들도 그날 그날 컨디션 좋은 선수가 좀 더 좀 더 좀 플레잉 타임 많이 가져가고 좀 꾸준히 일도 조금 더 하려고 하고 좀 그렇게 좀 돌아가고 있어서 그렇게 큰 부상자가 시즌 끝날 때까지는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그냥
네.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선수 개개인이 다 관리를 잘 하고 시즌을 치르다 보면 네, 좋은 이 모습을 계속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올 시즌 보면은 가스공사가 사실 그 연승 달리다가 연패 달리다가 연승 달리다가 연패 달리다가 이런 흐름이거든요.
네,
근데 또 오늘 경기로서 어쨌든 고무적인 게 연패를 끊었어요. 이제 앞으로 또 연승으로 갈 수 있는 겁니까?
네 다음 경기가 케이씨씨인데
<laughs> 네.
네.
케이씨씨 잡고 케이티까지 잡고 연승하고 브레이크를 좀, 아니, 좀 쉬는 기간을 좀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다음 경기도 사 쿼터에만 득점할 겁니까?
예. <laughs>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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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이기기만 하면 되는.
나올 때마다 또 중요한 활약을 하고.
네, 확실히 벨랭겔 선수랑 정성호 선수랑 이렇게 쓰리 가드를 뛸 때 집중 견제를 받다가 좀 분산돼가지고 공격하기에 조금은 소홀하지 않을까요?
예. 음.
요즘 이번 시즌 특히.
네, 공격에서 좀 부다, 분담이 되면서 조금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좀 좋아졌는데 뭐 기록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음, 좀 떨어지겠죠.
네. 네.
그렇지만 뭐 팀이 이긴다면은 저는 뭐 상관없고 이대로만 계속 간다면은 또 좋은 성적을 낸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오늘만 같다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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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처럼 그 김낙현 선수 계속 좀 인터뷰하는 체력도 저희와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 지금 네.
네, 저희가 워낙 또 좋은 활약을 많이 해서 중계석에 많이 불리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또 진솔하게 말씀해 주셔서 어, 저희가 좀 감사한 마음도 갖고 있습니다.
네, 벌써 인터뷰가 길어지니까 피곤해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김낙현 선수 활약 어, 대단히 좀 인상적으로 봤고요. 승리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낙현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